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4강 빈칸 변형 문제 19번에서 24번 같이 볼 차례고요. 네, 곧바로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9번 가볼게요. 자, 선, goodness의 평가 기준이죠. 예, 주제는 되게 중요했고요. 되게 딱 떨어지는 주제였어요. 어디냐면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줄. Goodness should be measured not by 빈칸, but by its contribution to human flourishing, one's own and others. 그쵸? 즉, 선, 좋음, 착함이라는 것은 빈칸이 아니라 뭐에 의해서? But by its contribution to human flourishing, one's own and others. 그 자신과 다른 이들을 위한 인간의 flourishing, 번성에 대한 기여로 판단을 내려야지 선이라는 것은 빈칸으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라는 게 이 글의 주제였어요. 그럼 빈칸의 답은요. 이 글에서 말하고자 하는 우리가 흔히 착각하는 원래는 선을 판단할 때 판단 도구로 쓰일 수 없는 기준이 들어가야 돼요. 근데 이거의 힌트가 첫 번째 줄 봐보세요. 첫 번째 줄. Ethic of altruism too often fail to recognize the claim of the self, and as a result, they make the mistake of measuring goodness by the self-sacrifice it requires. 잘 봐요. Altruism이 뭐냐면 이타주의거든요. 남을 생각하는 마음. 이타주의의 윤리학은요. 너무 종종 뭐에 실패를 한대요? 자아의 요구를 인식하는데 실패를 해. 그래서 as a result, 그 결과 그들은 어떤 mistake, 실수를 하냐 하면 measuring goodness, 여기 힌트가 나와. 선을 그것이 요구하는 the self-sacrifice, 자아에 대한 희생으로 판단을 내는 실수를 한대. 이걸 실수라 표현했어요. 그러면 이 글에 따르면 그것이 요구하는 자기가 희생하는 걸로 선을 판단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라는 게 이 글의 포인트인 거죠. 그러니까 빈칸의 답은 잘못된 게 들어가야 된다며. 그렇지. 그러니까 빈칸의 답은 두 번째 줄에 the self-sacrifice it requires가 그대로 들어가면 돼요. 다시 두 번째 줄에 the self-sacrifice it requires가 그대로 들어가면 돼요. 그것이 요구하고자 하는, 그것이 요구하고 있는 자기를 희생시키는 것. 하고 보기를 봐봐. 몇 번? 4번이었죠? The sacrifice required. 요구되어지는 희생. 이걸로 판단을 내려선 안 되고 뒤에 나오는 요걸로 판단을 내려야 돼. 그쵸? So goodness should be measured not by 빈칸, but by its contribution to human flourishing, one's own and others. 뒤에 나오는 걸로 판단을 내린다는 얘기지. 그치? Not A but B 구문이니까. 그래서 답은 4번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자, 20번 가보죠. 토양에 끼치는 부정적인 요인이 이 글의 소재였고요. 주제는 첫 번째 줄이 주제였어요. Soil is only a renewable resource if it is carefully managed. Drought, insect plague, or outbreak of disease are natural cycle of events of that can negatively impact ecosystems and the soil. But there are also many ways in which human neglect or abuse this important resource. 보세요. 토양은요, 유일한 재생 가능한 renewable, 그치? 재생 가능한 어떤 그런 자원이래요. 그것이 적절하게만, 주의 깊게만 잘 관리되어진다면. Drought, 가뭄이죠? Insect plague, 곤충으로 인한 피해죠? 또는 발생인데 질병의 발생 등 이러한 것들이 어떤 natural cycle of events야. 어떤 사건의 자연적인 순환 과정이야. 뭐 할 수 있는? 생태계와 토양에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하지만 또한 많은 방법들이 있대. 어떤 방법들? 그렇죠. 인간들이 이 중요한 자원을 무시하거나 또는 남용해서, 그렇죠? 그래서 좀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많은 다른 문제점들도 있다라는 게 이 글의 포인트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토양에 끼치는 부정적인 요인이 이 글의 중요한 포인트였고요. 그러니까 빈칸의 답은요, 뒤에 나와요. 빈칸 뒤에서요. 빈칸 바로 뒤에서. 빈칸 뒷문장. Just walking or riding your bike over the same place will kill the grass. 이게 빈칸의 힌트였어요. 자, 다시. Just walking or riding your bike over the same place will kill the grass. 단지 그냥 걷거나 아니면 same place, 똑같은 장소에서 당신의 자전거를 타고 다니는 것 자체만으로도 the grass, 풀들을 죽일 수 있대요. 자, 빈칸의 힌트는 바로 풀들을 죽이는 것이에요. 풀들을 죽이는 거. 이해되세요? 풀들을 죽이는 거. 그러면 보기 중에서 풀들을 죽이는 것과 가장 가까운 방향성을 가지고 있는 보기를 답으로 찾으시면 되죠. 그러니까 답은 몇 번? 그렇죠. 몇 번이 답이겠습니까? 그렇죠. 2번이죠. Removing the vegetation that help to hold soil in place. 뭐예요? 토양을 제자리에 잡아주게끔 잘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도움을 주는 그러한 식물들을 removing, 제거하고 없애버리는 거죠. 오케이? 그러니까 답은 2번이었던 네, 그런 지문이었고요. 네, 그 다음 21번 가보겠습니다. 소재는요. 이건 되게 쉬웠어. 주요 독자, 말도 안 나. 주요 독자층에 맞는 글쓰기. 네, 이게 소재였고요. 주제는 이 부분이었죠. 되게 간단해요. 자, 너무나도 상식적인데 문장이 명령문으로 시작을 하면 걔는 주제문의 확률이 높겠죠. 왜 이렇게 하세요라고 뭐 하는 거니까? 강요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끝에서 세 번째 줄. Keep in mind the need to write for 빈칸. 자, 명심하세요. 어떤 필요가 있다는 점? 그렇죠. 빈칸을 위해서 글을 쓸 필요가 있다는 점 명심하세요. 근데 빈칸은 바로 누구야? 그렇지, 이거지. 끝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줄에 The primary audience, 요거와 가장 가까운 방향성을 가지는 걸 빈칸의 답으로 찾으시면 되겠죠. 일단 primary 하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고요. 그럼 일단 primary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 건 2번과 3번이죠. 1번하고 4번하고 5번은 아니고요. 그럼 2번하고 3번 둘 중에 고민을 해야 되고, 두 번째 중요한 건 주요한 청중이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근데 이 글은 글쓰기에 대한 거니까 글쓰기에 있어서의 청중은 reader, 독자겠죠. 그러니까 답은 몇 번? 3번이었겠죠. Your primary readers, 너의 주요한 독자들을 위해서 글을 쓰도록 해라. 주요 독자층에 맞게 글을 쓰도록 해라. 이게 이 글의 주제였던 거죠. 그렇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이런 쉽고 주제가 딱 떨어지는 지문은 절대 실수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중요한 그런 문제일 수도 있기 때문에 꼭 정리를 하셔야 되고요. 자, 22번. 온라인상의 상담. 온라인상의 상담. 자, 온라인상에서요, 학생들이 가장 원하는 게 뭐였다? 익명성이다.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돼요. 이렇게 두 가지로 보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온라인상에서 상담을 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가 뭐인 것 같니? 라고 물어봤을 때, 자, 이렇게 두 가지로 주제를 잡으시면 되고요. 네 번째 줄, 네 번째 줄입니다. The demand of attractiveness, privacy, and relative anonymity were identified by the students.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 요 놈이에요. 요 놈. 뭐에 대한 주제? 매력도, 사적인 권리, 그리고 상대적 익명성. 이게 상대적인 거고요. 자, 이 단어가 익명성이란 뜻이죠. 이름을 보장해 주는 거죠. 네가 누구인지 안 밝힐게. 그렇죠? 이런 것들이 즉 학생들에 의해서 확인된 바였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아이들은 온라인상에서 상담할 때 좀 보장받고 싶어 한다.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이 문장은 끝에서 세 번째 줄이죠. 끝에서 세 번째 줄. As the online service was utilized, it became obvious that in most cases, students followed up the online appointment with subsequent face-to-face consultations with the counselor. 그리고 온라인 서비스가 utilize, 이용되면서 즉 뭐가 명백해졌냐면 대부분의 경우에 있어서 학생들이 followed up the online appointment with subsequent face-to-face consultation. 즉 이 온라인 appointment 약속을 또 이렇게 따르더라는 거죠. 근데 그 다음에 subsequent 뭐야? 뒤이은 면대면 상담, 카운슬러와의 면대면 상담에 대한 약속도 따라서 이렇게 잘 하려고 하는 습성이 있다더라. 그러니까 내가 익명성만 잘 보장해주면 이 친구들이 그래도 상담을 좀 하려고 하는 의지가 조금은 보이더라. 뭐 이 정도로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게 이제 이 글의 주제였고요. 그쵸? 그래서 근데 이 글의 포인트는 제가 봤을 때 가장 중요한 건 좀 여기에 초점을 더 맞추고 있는 것 같아요. 상대적인 익명성. 그렇죠? 오케이. 자, 중요한 건 이 빈칸의 답을 찾는 거였는데요. 자, 빈칸의 답의 힌트는 바로 빈칸 바로 뒷문장인 giving them relative anonymity. 아, 말도 안 나와. 제가 예, 좀 장이 안 좋아서 지금 촬영하는 오늘 아침에 계속 그 땀을 흘리면서 아시죠? 그 장염 비슷한 증상이 와가지고 제가 지금 제정신이 <laughs> 아니에요. 좀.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또 열심히 강의를 하려고, 네, 죄송합니다. 네. 강사는 아파도 자기 관리를 못한 거기 때문에 천벌을 받아야 되거든요. 네. 자, 이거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뭐냐면, 지금, 원래 이게 지금 빈칸이 뚫려 있는 부분이죠? 자, 근데요, 먼저 이걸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원래 여러분들 EBS 책에서는요, 어휘가 잘못된 거 찾는 문제였고, 여러분들 원래 책에서는 아마 이 부분이 conceal이라고 해놓고 여기가 틀렸다라고 아마 나와 있었을 겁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요. 자, 지금요. 잘 보시면 빈칸 다음에 쉼표가 나오고 giving them relative anonymity라고 나와요. 빈칸하고 뭐 하면서, 그렇죠. 그들에게 상대적인 익명성을 제공해 주면서 빈칸하는 것이다라고 나오고 있거든요. 그럼 지금 얘네들은 방향성이 같아야 돼요. 방향성이 같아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다면 뒤에서 상대적인 익명성을 제공해 줬다라고 함은 바꿔 말하면 여기에서도 익명성을 제공해 줬다라는 내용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여러분, conceal이 뭐예요? 숨기다죠. 숨기는 걸 요구받지 않았대요. 제가 원래 문제를 설명해 드리는 거야. 숨기는 걸 요구받지 않았다는 얘기는 바꿔 말하면 드러내는 걸 요구받았다는 얘기가 같다는 거죠. 그러면 얘와 방향성이 어때요? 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conceal이 아니라 뭐가 들어갔어야 됐었죠? reveal이 들어갔어야 됐었던 그런 문제가 여러분들 원래 책에서는 나왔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그렇죠? 뭐로 바꿔놨죠? 원래 답 그대로 보기에 바꿔놨어요. 그러니까 빈칸의 답은 뭐다? 그렇지. 얘랑 방향성이 같은 문장이 그대로 들어가면 돼. 즉 상대적 익명성을 주는 것. 즉 드러내지 않도록 하는 것. 그쵸? 그러니까 답은 몇 번? 1번이었죠. 1번에 users not being required to reveal their identity. 즉 사용자들로 하여금 그들의 정체성을 reveal, 밝히는 걸 요구받지 않도록 하는 것. 그건 익명성을 보장해 주는 것 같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네, 자꾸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중요한 부분만 정말 뚫어놨고요. 대충 만든 문제가 아닙니다. 포인트에 맞게 지문이 요구하는 바에 따라서 문제를 만든 거기 때문에 이것만 제대로 연습하셔도 빈칸 문제라든가 연결사 문제 같은 논리적인 문제는 충분히 해결이 돼요. 네, 그러니까 정말 많이 연습을 하시고요. 자, 23번이죠. 소재는 국제적 식량체제 시스템이 워낙 그 시스템이 워낙 좋다 보니까 뭐 1년 내내 먹을 수 있는 것처럼 보인다. 뭐 이게 주제였고요. 얘도 이제 두 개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줄이 일단 주제예요. Making this system possible is our ever-growing reliance on fossil fuel-based technologies as a base of fertilizer, pesticides, and methods of cultivation and transportation. 자, 이 시스템을 가능하게 만든 것은요, 바로 우리의 점점 growing, 성장하고 있는 reliance, 의존이래. 뭐에 대한 의존? Fossil fuel. 그쵸? 화석 연료에 대한 의존 덕택이다. 즉, 다음에 나오는 기술의 바탕을 둔. 자, 이게 뭔 얘기인가 하면, 우리가 이제 배라든가 이런 것들이 막 여기저기에 세계적으로 모든 식량을 날아다닐 수 있잖아요. 근데 그 배로 움직이는 연료가 바로 화석연료잖아. 그래서 이런 화석연료 덕택에 음식 식량이 국제적으로 뭐 할 수 있게 됐다? 분배될 수 있게 됐다. 이 얘기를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렇죠? 이게 일단 중요한 첫 번째 포인트가 되는 주제 부분이고요. 얘는요. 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줄 뒷부분에 나옵니다. The downside of this, of course, is the reduction in quality of many of these varieties as they are picked early, ripened artificially, processed in large quantities, and shipped halfway around the world to be packaged, then shipped again to various places across the world to awaiting consumers. 뭔 얘기인가 하면 바나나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열대지방에서만 먹을 수 있잖아, 그치? 근데 뭐 냉대지방이라든지 이런 데서도 바나나 먹을 수 있잖아요. 왜? 아, 이런 너무나도 국제적인 그런 뭐라 그럴까, 운송 시스템이 발달하다 보니까 얘가 그냥 전 세계적으로 다 배달해 주는 거야. 근데 문제는 그러한 국제적인 배달 시스템에도 downside, 단점이 있다는 거죠. 어떤 단점? Quality, 질이 하락하겠지. 많은 이러한 다양한 품종들의 질이 하락하겠죠. 왜요? 빨리 따여져야 되겠죠. 왜? 뭐 A란 나라에서 B란 나라까지 바나나 같은 거 한번 운반하려면 6개월이 걸려. 근데 거기에 맞춰갖고 그 원래 익혀지는 속도에 맞춰갖고 완전히 익었을 때 바나나를 따버리면 6개월 후에 그 나라에 도착했을 때는 다 썩어 문드러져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거 당연히 일찍 따여줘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인공적으로 익게 돼요. <laughs> 어쩔 수 없죠. 그리고 large quantity, 대량으로 가공 처리되고요. 그리고 shipped halfway around the world to be packaged야. 포장되기 위해서 세계를 절반쯤 돌아 수송돼. 그치? 그러고 나서 shipped again to various places across the world to waiting. 기다리고 있는 소비자들에게 이렇게 가게 되다 보니까 질적인 면에서 하락이 생길 수 있다라는 그런 단점은 어쩔 수 없이 생긴다라는 거지. 그쵸? 이게 이제 이 글의 주제 포인트였거든. 그러니까 얘가 좋은 점도 있지만 이런 단점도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게 이 글의 흐름상 이제 어떤 그런 포인트가 되는 주제였고요. 빈칸의 답은 뭐였어요? 근데 빈칸의 답은 되게 쉬웠어. 왜요? 그렇지. 여섯 번째 줄에 all available every month of the year가 그대로 들어가면 돼요. 왜요? 빈칸 앞에서 뭐라고 그랬기 때문에. 빈칸 앞에서요. The seemingly infinite variety of produce 빈칸 그랬어요. 그쵸? 그 겉으로 봤을 때는 되게 무한하게 생산된 그 음식들이 빈칸인 것처럼 막 보인대. 어떻게? 뒤에 뭐라고 나와? 캘리포니아산 무른 grape와 뭐 이런 것들이 다 이거인 것처럼 보인다 이거지. 그러니까 빈칸 뒷문장은요. 빈칸에 대한 보충 설명 문장이 나오는 거잖아.
근데 뒤에 나오는 뭐 bananas from the Caribbean, apple from the New Zealand, tomatoes, oranges and grapes from California가 다 하고 하이픈하고 all available every month of the year인 것처럼 보인다며. 그러니까 이 부분은 빈칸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이겠지. 그러니까 빈칸도 똑같이 여섯 번째 줄에 all available every month of the year가 그대로 들어가면 돼요. 그러니까 답은 몇 번? 1번이었죠. Available all year long. 1년 내내 이용 가능한 것처럼 보인단 말이야. 무한하게. 왜? 그냥 내가 원하면 딱 가서 먹을 수 있으니까. 오케이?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4번 가볼게요. 팔기 위한 제안서 작성입니다. 실제로요, 이 문제를 푸실 때 제 기억으로는 그 세 번째 줄 맨 앞에 a variation of a sales letter가 아마 원래 문제에선 빈칸으로 뚫려 있었을 거고요. 많은 학생들이 아니, 이게 왜 답이 a variation of a sales letter가 답이죠? 라고 의문을 많이 제기하셨을 텐데 바로 제가 이제 답이 되는 부분을 거꾸로 빈칸을 뚫어놨잖아요. 첫 번째 빈칸의 답이 sell이잖아, sell. 이것 때문에 원래 여러분들의 교재에서는 as a variation of a sales letter가 답이었던 거야. 왜? 이 첫 번째 답이 sell이었잖아, sell. 그쵸? 아, 이게 끝이다. 첫 번째 답이 sell이었잖아요. 그 이유가 거꾸로 보셔야 돼요. 원래 여러분들 교재에서는 아마 이 부분이 빈칸으로 뚫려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거의 답을 찾으실 때 뒤에 나오는 sell your reader가 힌트였다는 거죠. 너의 독자에게 팔기 위한 목적이다. 그러니까 어쨌든 이 빈칸의 답은 팔기 위한 목적이다 라는 방향성을 갖고 있는 답이 들어갔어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 그 책에서 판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던 구문은 뭐밖에, sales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는 판매란 얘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답이 여러분들 원래 책에서 교재에선 sales letter가 답이었던 거예요. variation of sales. 이렇게 푸는 게 맞습니다. 그쵸? 조금 문제가 애매해 보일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답은 나오거든요. 마찬가지로 거꾸로 가는 거야. 거꾸로. 이게 주제였고요. Whether your goal, 그러니까 첫 번째 줄이 주제였어요. Whether your goal is to persuade the upper management to accept your suggestion for improving productivity or for your consulting group to win a sizable government contract, think of your proposal as a variation of a sales letter. 이게 주제였죠. 너의 목표가 뭐 위에 있는 상사들로 하여금 너의 제안이 받아들여지기를 뭐 설득하는 것이든지 어떻게? 즉 상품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아니면 너의 컨설팅 그룹으로 하여금 규모 있는 정부와의 계약을 따내는 것이 목적이든지 간에 어쨌든 목적이 이 두 개 중에 뭐인지 모르겠지만 think of your proposal, 너의 제안서를 어떤 변형인데 뭐에 대한 변형으로 생각해라? 그치요. sales letter야. 판매를 위한 서신의 변형이라고 생각하라는 거죠. 이게 이 글의 주제였던 거야. 그래서 빈칸의 답은 이게 힌트야. 첫 번째 빈칸은 요게 힌트야. 뭐? 판매, 판매를 위한 편지라는 거죠. 그러니까 빈칸의 답은 판매의 개념이 들어가야 돼. 그래서 답이 sell이야.
이해되세요? 그리고 두 번째 빈칸은 쉬워요. 왜요? 두 번째 빈칸의 힌트는 바로 그 바로 뒷문장의 끝부분으로 가보세요. How will your proposal save the company time and money? 당신의 제안서가 어떻게 그 회사로 하여금 시간과 돈을 절약해 줄 수 있을까? 자, 회사로 하여금 돈과 시간을 절약해 준다는 얘기는 회사에게 득이 된다, 실이 된다, 득이 된다는 얘기죠. 그렇잖아. 회사 입장에서 돈과 시간을 절약한다는 얘기는 회사 입장에선 그게 득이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빈칸엔 장점, 득, 이득이 들어가면 되죠. 아까 다음 몇 번? 5번에 sell benefit가 답이었던 그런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4강도 다 풀어봤습니다. 수고하셨고요. 저는 다음 5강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